제가 앞서서 이천이십오 년이죠. 지금 한 칠, 팔 년 되면은 세금으로 국민들 삶이 다 쪼그라들어 있을 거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일자리는 어, 구하기가 힘들 거고요. 허드렛 일조차도 외국인이 대체해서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그만큼 어, 아구리가 진 그러한 과거 삶은 어, 더 이상 기억 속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더러운 일은 안 하겠죠. 굶어 죽을지언정. 나라의 모든 이권은 김영삼, 김대중이가 했던 것 이상으로 본인의 안위를 위해서, 본인의 치부를 가리기 위해서 다 팔아 제꼈을 겁니다. 그래도 본인의 밥그릇들은 필요하고 기본적으로 써야 될 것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다 퍼주고 다 뜯기고 남은 거는 국민이 가진 알량한 재산입니다. 거기에 막대한 세금을 쏟아 부을 거고요. 부자들은요, 이미 정리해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해외로 뜨거나 다 조치를 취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아있는 국민 여러분들은 이 년 후 굉장히 궁핍한 삶을 살고 계실 것이다. 전쟁이 안 날 것 같다? 전쟁이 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날 수 있죠. 자, 만약에 나라에 전쟁이 나고 여러분 혹은 여러분 자녀가 군 입대를 앞두고 있으신 나이라면 군대 가지 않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예컨대 나라에 위, 위기가 생기면 국민들부터 팔아 넘깁니다. 애국심이라는 이름으로 국민들을 전장에 끌어내서 희생시킵니다. 그리고 본인들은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다치고 죽고 난 뒤에 본인이 한 것처럼 공치사, 어, 공치사 그 정도입니다. 그들은 살아남는 거예요. 일반인이 살아남기 위해서는요, 어, 피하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어떻게든 어, 정부가 불러, 국가가 불러, 나라가 불러, 애국심이 불러, 개풀 뜯어먹는 소리죠. 절대 참전할 필요 없고 도망가세요. 러시아에서 전쟁이 났을 때 어, 한 친구가 도움을 요-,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을 연결해서 한국에 와서 터키로 갔습니다. 예, 가족들 데리고요. 그렇게 피해 가십시오. 전쟁이 끝나면 또 여러분의 세금을 걷어들일 겁니다. 여러분의 피와 재산, 살 모두를 챙깁니다.